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제가 저번에 스트리트 파이터 한번 해봤죠. 이번엔 킹 오브 파이터즈 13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는 그나마 할만했는데 킹 오브 파이터즈는 할만할까요? 그게 제가 살짝 의심이 많이 드는 게 튜토리얼을 못 넘어가겠어요. 그리고 예전에 스트리트 파이터에 뭐 어떻게 대충 손이라도 대봤지만 요 킹 오브 파이터즈는 게임을 보자마자 제가 포기했거든요. 일단 캐릭터가 너무 많고 템포가 너무 빨라요. 자, 전진, 후진 이런 건 할 수 있죠. 물론 여기서 포기한 건 아니지만 튜토리얼을 못 넘어가면은 이제 자괴감이 좀 들잖아요. 근데 튜토리얼을 못 넘어가겠더라고요. 자, 백 대시, 대시, 대시가 스트리트 파이터보다 좀 더 잘 되는 느낌이긴 해요. 점프, 소점프, 짧게 위로. 점프도 이렇게 구분을 해야 되나? 중점프, 짧게 아래로 입력한 후 다시 위쪽으로 입력하세요. 이것도 사실 못 넘었었는데, 여기 저거 잘 안 읽어보고 막 넘긴 다음에 여기 타겟 액션 요것만 보고 하려니까 앉아있다가 점프를 아무리 해도 중점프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걸 타닥 이렇게 쳐줘야 되는 거였어요. 대시 도중 점프를 해도 중점프가 된답니다. 이거를 미리 알려주든지 아니면 저기에 짧게 입력이라고 써놓든지. 여기는 또 짧게라고 써있네. 아까는 안 써있었던 것 같은데 뭐지? 제가 미쳤나 봅니다. 자, 전방 회피, 후방 회피. 근데 키보드가 4개만 쓰는데 스트리트 파이터는 6개죠. 근데 이거 버튼을 2개씩 눌러야 돼가지고, 물론 스트리트 파이터도 버튼을 여러 개 누르는 키가 있긴 하지만, 이게 동시에 누르는 게 아니구나. 자, 일단 기본 동작은 다행히 패스하는데 성공했어요. 저 중점프에서 사실 한번 실패했었는데, 던지면은 가드 크래스가 발생 안 하네요. 맞다 보면은 가드가 깨진다는 거죠. 자, 이게 여기서부터 문제. 시스템이 나름 그렇게 엄청 복잡하진 않은데 입력을 엄청 빨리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자, 얘도 장풍 있고 승룡권 같은 거 있고, 모든 게임의 대전 게임의 베이스는 스트리트 파이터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얘도 장풍 있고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스킬은 대충 아는데, 그래서 초필살기는 이게 좀 복잡하다. 하지만 뭐 쓰면 되는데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빨리 써야죠. 빨리. EX 필살기는 버튼을 이제 두 개 누르기 시작하죠. 이렇게 하면 되고, 뭐 그 다음부터 이제 읽기가 점점 싫어지는데, 막 널 가드 도중에 뭐 뒤로 이렇게 하면 된다는데, 가드 도중에 뭐 이렇게 하면 된다는데 이게 무슨 효과가 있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하라니까 하는데. 자, 드라이브 캔슬. 이제 스킬을 연속으로 막 쓰는데 그러려면 저 위에 파란 게이지를 써서 쓰나 봐요. 내 손이 미친 듯이 빨라야 되는 게 아닌가. 자, 일단 승룡권 같은 걸 쓰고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죠. 근데 된 것 같은데 안 됐어. 왜냐? 내 손이 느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서 뭐 어차피 저기 보시다시피 스킬이 비슷하잖아요? 그 아래에서 위로 막 이렇게 긁다가 보면은 이렇게 성공을 하게 되죠. 이것도 쓰려고 쓰는 게 아니라 막 하다 보면 어쩌다 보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모든 걸 포기했습니다. 뭐 하여튼 그렇다는데, 이거는 할만하죠. 이거는 두 번 쓰면 되는 거니까. 버튼을 두 개 써야 되지만. 좀. 자, 이렇게 하면 되고. 여기까지만 해도 좀 힘들었지만 어떻게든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요걸 하려면 이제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요렇게 하고, 이게 점프가 돼버리네. 이렇게 해서 뭐 캔슬을 하려는데 이게 캔슬이 되냐 말이죠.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콤보 연습 뭐 이런 거, 트라이얼 뭐 이런 거면은 그나마 좀 괜찮은데, 문제는 이게 튜토리얼이라는 거죠. 그러면 튜토리얼은 깨고 게임을 해야 되는 게 보통 상식이잖아요? 근데 이거 도저히 못하겠어요. 어떻게 긁다 보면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절대 안 돼.
자, 그래서 이거는 튜토리얼 배치가 잘못됐다. 여기서 이제 게임을 끄고 종료하는 게 인지상정이긴 하지만 튜토리얼 못 깼기 때문에 게임을 할 자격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하는데 문제가 또 뭐냐 하면은 컴퓨터랑 일단 한번 해볼게요. 캐릭터를 3개를 써야 돼. 스킬 아는 캐릭터가 보통 하나 정도밖에 없죠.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캐릭터 얼굴 보고 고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컴퓨터는 할만해요. 컴퓨터는 날라차기만 해도 이기기 때문에 난이도가 되게 낮게 설정돼 있어서 뭐 난이도 조정하는 옵션이 있겠지만, 그리고 하여튼 게임은 잘 만든 것 같아요. 도트도 잘 찍었고, 얘도 장풍 있고 그 대신 얘는 승룡권 같은 게 없죠. 이거 있는데 이거 뭐 판정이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걸 알아야지 쓰는 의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스킬을 안다고 볼 수가 없어요. 이게 강발, 이게 약발, 뭐 잡기고 요렇게 하면 요거 굴러 들어가는데 그냥 뭐 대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죠. 나머지는 잘 모르겠고요. 공중에서도 뭐 있지 않았나? 잘 모르겠고 command list 보면은 금방 나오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는 이길 수 있어요. 컴퓨터는 바보야. 컴퓨터 워낙 바보기 때문에 나도 바보지만. 그리고 이 킹 오브 파이터즈 다시 사는 이유는 콤보 쓰려고 하는 거잖아요. 저는 콤보에 딱히 관심이 없기 때문에 이 게임을 아마 안 했던 것 같아요. 보기엔 좋죠. 다른 사람 잘하는 사람 하는 거 보고 있으면 보는 맛은 꽤나 있는 그런 게임이죠. 옛날에 포기했었기 때문에 일단 좀 어떤 느낌으로 하는 거냐면은 저번에 스트리트 파이터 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제가 한번 맞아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멀티플레이어에서 게임을 이 정도 하는 사람이 게임을 하면 어떻게 되나 그런 걸 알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바로 개처맞고 접게 되지 않을까 뭐 이런 느낌인데 일단 해봅시다. 랭킹 매치를 해야겠죠. 그래야 비슷한 사람하고 랭킹을 해주니까. 스트리트 파이터는 하나씩 하나씩 캐릭터를 알아가면 되는데 이거는 캐릭터를 한꺼번에 최소한 3개는 알아야죠. 얘 장풍 없나?
일단 상대도 의외로 이 친구도 뭔가 잘 모르는 친구인 듯? 근데 장풍이 없네? 큰일 났네. 장풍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잘못 골라가지고 일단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상대도 뭐 내 수준인데? 일단 개처맞고 구석에 짱 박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게임이 끝날 줄 알았는데 지금 제가 스킬도 모르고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지금? 이거 뭔가 방금 이건 스킬이었나 보다. 의외로 많이 때렸어요. 놀랍게도. 킹 오브 파이터즈에도 초보가 많은가? 스킬이 잘 안 나가네요. 이것도 네트워크 매치면 또 감각이 다른가? 어우, 뭐 쓰는데? 약간 나 얘 기술을 몰라서 기술을 모르는 게 아니라 필살기 같은 걸 쓸 줄 몰라. 기가 많이 모여있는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반바퀴 보통 돌리면 되지 않나? 잡기 기술인가 보네 저게. 상대가 일단 내가 호구인지 알아봤고요. 호구는 호구를 알아본다고 알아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이러고 막 돌리다 보면 스킬이 나가지 않던가? 어? 잡을 때 짝발이 안 걸리네. 그런 신기한 시스템이 있군요. 아, 이제 기술을 아는 애가 나왔다 드디어. 장풍 있잖아. 장풍 있어야 돼 무조건. 그래야지 니가와를 할 수 있잖아요. 얼마나 좋아 니가와. 아름답지. 오케이. 기술을 알아야 돼. 캐릭터 하나의 기술밖에 모르기 때문에 게임하기가 애로사항이 있죠. 처음 시작하자마자 알아야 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부담스럽기도 한데 아무것도 못하고 개처 맞으면 상당히 기분이 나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의외로 상대 못하는 사람이 있네요. 게임이 2013년 게임이라 처음 하는 사람이 없을 텐데 놀랍군요. 그리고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 원래 이런 느낌인가? 점프를 하려면 약간 앉았다 뛰는 느낌인데? 바로 뛰는 게 아니라?
스킬 써보자. 썼다. 그럼 왜 기술이 이런 게 나가는 거야? 일반 장풍 왜 안 나가? 뭐 잘 모르겠고요. 아래 기 게이지에 따라서 다른 스킬이 나가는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나한테 딱 한 대도 안 맞아줄 것 같은 포스가 느껴지는데요? 일단 짝발을 쓰잖아. 이거 왜 안 잡혀? 요것만 하고 있으면은 가뎀사로 죽일 수 있는 거 아닌가? 근데 점프가 엄청 멀리 되네? 은근 잘 맞아주네. 오케이. 겁나 아프네. 스킬이 좀 잘 나갔으면 좋겠다? 잘 나가네. 뭐 이길 것 같진 않은데, 이 정도 실력으로, 이 정도 지금 제가 얘 키오죠? 키오는 스킬을 다 알긴 하거든요. 뭐가 있는지, 그리고 이 스킬이 어디다 쓰는 건지. 그런 정도의 캐릭터를 3개 정도 마련을 하면 게임을 할 만하긴 하다. 좀 노력이 많이 들어가겠죠. 3개를 캐릭터 스킬을 다 알고 그 스킬들이 뭐에다가 어디다 쓰는 스킬인지 알아야 되니까. 뭐야 이게. 뭐 나갔는데? 어떻게 나갔지? 일단 얘는 스킬은 아는데 이 스킬 언제 왜 쓰는지, 뭐에 쓰는 스킬인지 모르기 때문에 스킬 몇 개 알긴 아는데 크게 도움은 안 되는 것 같고요. 왜 자꾸 점프가 뒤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스트레이트만 안 나면 됐지 뭐. 그러니까 초보자도 캐릭터 3개 정도 익힐 1인 1피를 해가지고 컴퓨터랑 해가지고 캐릭터 3개 정도 익힐 정도의 노력을 드릴 의지가 있으면 초보자도 지금도 할만할 것 같네요.
뭐 엄청 미친듯이 잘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겠다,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고 쳐맞다가 게임이 끝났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뭐야, 나 뭐 했어 방금. 이 접근하는 기술은 뭘까? 들어가서 쳐맞기만 하네. 판정도 되게 안 좋고. 그런 걸 알아야 되는데 캐릭터 하나에 대해서 알기도 힘든데 캐릭터 3개를 알아야 게임이 가능한 이건 좀 힘들죠. 더블 스트라이크를 할 줄 안다 이 말이야. 네. 이건 연속기였나요? 나도 기술을 쓸 줄 안다 이 말이야. 기술이 더럽게 안 나가서 그렇지. 아, 이게 피할 수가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뭐 하여튼 스킬을 모르니까 맞아 죽는 건 너무 당연한데, 캐릭터 3개를 익혀야 되는 게 좀 압박이긴 한데, 난 꼭 하고 싶다 그러면은 캐릭터 3개 정도 익히면은 초보자도 게임을 충분히 할 수 있다, 뭐 이 정도 느낌이에요. 아, 물론 한 판도 이기긴 힘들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그렇다고 개처맞고 게임을 접게 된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네요. 의외로. 사실은 시작하자마자 연속기 빠바바바박 맞고 정신을 못 차리고 스트레이트 당한 다음에 이게 뭐지? 하고 다시 한번 이게 꿈이겠지? 하고 다시 한번 했다가 또 빠바바바박 맞고 아예 안 해 이러고 끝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잘 못하시는 분들이, 초보자분들이 꽤나 있다. 그 대신 스트리트 파이터보다는 좀 더 많이 익혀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 1인용 아케이드 모드를 좀 많이 해서 캐릭터를 좀 알고 시작하면 할만하지 않을까? 뭐 그 정도 느낌이네요. 잡살이 길었고 어쨌든 재밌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